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지난 총선 당시 이수진 전 의원이 김병기 의원의 공천 헌금 의혹 탄원서를 이재명 대표실에 접수했으나 핵심 실세인 김현지 제일 부속실장 라인에서 이를 조직적으로 묵인했다는 의혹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의 폭로가 이제야 거대한 권력 게이트의 서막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법리와 데이터로 짚어봅시다. 김현지 실장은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무려 이십구 년 동안 이재명 대통령을 지근거리에서 보좌한 복심 중의 복심입니다. 판사 출신 이수진 의원은 명확히 밝혔습니다. 비리 탄원서를 보냈지만 결과는 침묵과 제보자 정보 유출뿐이었다고 말입니다. 이는 공적 시스템보다 사적 인연이 우선하는 그림자 실세에 의한 국기 문란의 증거입니다. 민주당은 늘 투명 공천과 정의를 외칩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것이야말로 전형적인 정치적 가스라이팅 아닙니다. 당 대표실에 접수된 중대 비위 투서가 조사 대신 가해자에게 전달됐다면 그것이 시스템입니까? 아니면 은폐입니까? 인권과 정의를 말하며 내부 고발자를 사지로 몰아넣는 이 위선. 저들은 늪을 청소하겠다고 외치며 실제로는 그 늪에서 권력의 배를 불리고 있습니다. 이면의 큰 그림을 읽어야 합니다. 왜 묵인했을까요? 이는 충성도 기반의 사적 카르텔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선거를 앞두고 자기 사람을 챙기기 위해 명백한 비리 정황조차 덮어버리는 수법. 이것이 바로 정치공학적 이익 공동체의 실체입니다. 비선 권력이 공식 시스템을 압도할 때 법치는 사망하고 부패는 일상이 됩니다. 이십구 년의 사적 인연이 국가의 공적 시스템을 무력화하는 현 상황은 민주주의의 비극입니다. 역사적으로 비선 실세가 국정을 농단할 때 정권은 항상 몰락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리가 아니라 정권 전체의 도덕적 파산 선고입니다. 해결책은 오직 성역 없는 특검뿐입니다. 김현지 실장이 탄원서를 처리한 과정 전반을 수사하고 대통령실 내 비선 개입을 원천 차단하는 강력한 감찰 체계를 즉각 구축해야 합니다. 가짜 정의의 가면을 벗기고 진실을 인양하는 것, 그것이 대한민국 보수의 시대적 사명입니다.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습니다. 깨어있는 국민 여러분, 유월 지방선거에서 이 부패한 공천 늪을 심판합시다. LNN 뉴스와 함께 연대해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는 저 거대한 위선에 맞서는 혁명의 시작입니다.